안녕하세요. 3월 셋째 주 대전교육 뉴스입니다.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 다른 국적과 인종, 문화를 지닌 다문화 가정은 1990년대 이후 꾸준히 국제결혼이 늘어나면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생김새와 언어가 다르다는 이유로 우리 사회와 학교 생활에 적응이 어려운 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위해 대전교육이 나섰습니다. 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위한 특별학급, 대덕초등학교 해바라기 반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이른 봄 햇살이 내려앉은 따스한 교정, 새학기 새학년을 맞이한 학생들이 열심히 수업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일반 교실과는 사뭇 다른 분위기가 느껴지는 이곳은 다문화 가정 학생들로만 구성되어 있는 특별학급 해바라기 반입니다. 지난 3월부터 운영을 시작한 해바라기 반은 다문화 가정 아이들이 한국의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태어난 고향과 자란 환경, 생김새도 언어도 다른 다문화 가정 아이들에게 무엇보다 필요한 것은 바로 친구들과의 소통을 위한 언어교육. 오전에는 주로 한글 수업이 진행됩니다.
한국어 공부 재밌어요.
낯선 이국 땅에서 생전 처음 접하는 단어와 발음, 언어를 공부한다는 것 쉽지 않은 일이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은 고사리 같은 손으로 열심히 한글을 쓰고 읽으면서 새로운 환경에 조금씩 적응해 나가는 모습인데요. 한글 쓰기와 한국어 구사가 어느 정도 수준에 오르면 이곳 아이들은 해바라기 반을 졸업하고 일반 학급으로 이동합니다.
한국말이 어려워가지고 학교 생활도 어려웠어요. 1년 되자 한국말을 알게 되었어요.
좀 어렵지만 많이 하니까 재밌어지고 잘하게 되었어요. 제 꿈은 게임기 만드는 사람이라서 한국어로 한국어 게임 그리고 게임들에 영어, 한국 그냥 말을 접속해서 말할 수 있는 게임을 만들겠습니다.
대덕 초등학교에서는 해바라기 반 운영뿐만 아니라 다문화 가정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다문화 감수성 업 무지개 방송, 방과 후 다문화 해피스쿨, 다문화 학부모 동아리 등 다문화 교육 정책 연구학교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덕초등학교가 다문화 교육이 추구하는 가장 큰 가치는 다 함께 행복해지기, 해피투게더입니다. 이를 위해서 다문화 교육은 크게 두 가지 방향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다문화 특별학급 학생들을 위한 교육이고요. 두 번째는 다문화 특별학급 학생들을 포함한 모든 학생들을 위한 다문화 역량 교육입니다. 다문화 특별학급 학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학업과 생활 적응인데요. 저희가 이를 위해서는 앞으로 학생들에게 개인에게 맞는 맞춤형 개별화 교육과정을 편성해서 운영할 것이고요. 그리고 모든 학생들을 위한 다문화 역량 함양을 위해서는 다문화 심역량 수업을 일반 학급에서 계속 실시할 것입니다.
다문화 가정 아이들 한 명 한 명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누릴 수 있기를 바라며 만든 대덕초등학교 해바라기반. 대전 다문화 교육의 디딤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해바라기반 학생들의 밝고 씩씩한 모습을 보니까요. 앞으로의 학교 생활은 걱정 없을 것 같네요. 다문화 가정 아이들에게 우리의 관심과 배려가 곧 희망이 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던 소식이었습니다. 이어서 대전교육뉴스 한 주간의 행사와 짧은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에듀힐링센터 로고 등 총 3개의 상표를 특허청에 출원해 전국 최초로 상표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이번 상표 등록으로 대전시 교육청은 에듀힐링센터 시스템 강화와 대전의 교육력 제고는 물론 에듀힐링센터 브랜드를 활용한 다양한 홍보 정책을 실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3월 22일까지 중학생을 대상으로 대전교육연수원 부설 꿈나래 교육원에 입교할 학생을 모집합니다. 이번 학기 모집 인원은 학년별 15명씩 총 45명이며 1차 서류 전형과 2차 면접 전형을 통해 최종 합격자를 선발할 예정입니다. 대전시 교육청이 3월 14일 시교육청 강당에서 2017년 2월 말 퇴직교원 정부포상 전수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전수식에서는 재직 중 청렴한 태도와 투철한 국가관과 사명감으로 교육 발전에 기여한 공적을 인정받은 퇴직교원 총 87명이 황조근정훈장, 홍조근정훈장, 녹조근정훈장 등의 정부포상을 수상했습니다.
최근 청소년들의 스마트폰 중독이 위험수위에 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잔소리보다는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에 조금 더 신경을 써보시길 바랍니다. 손바닥만한 작은 세계보다 더 넓고 재미있는 세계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려는 어른들의 노력이 필요한 때가 아닐까 싶네요. 행복한 학교 희망의 대전교육 뉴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주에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